일반 시민으로 구성된 경상남도 명예감사관들이 최근 감사원과 국민권익위원회에 탄원서를 냈습니다. 제보한 명예감사관의 실명을 공개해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다는 얘긴데, 경상남도는 이미 개선한 사안으로 탄원서를 낸 이유를 모르겠다는 주장입니다. 이준석 기자입니다.
경상남도 명예감사관제는 부조리 감시와 공직사회의 청렴성 향상을 위해 지난 2010년 도입됐습니다. 임기 2년의 무보수직인 32명의 명예감사관들이 최근 감사원과 국민권익위원회에 낸 탄원서입니다. 경상남도에 제보한 명예감사관의 실명을 시군에 공개해 해당 공무원으로부터 협박을 받는 등 인권을 무시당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. 공익제보의 비밀주의 원칙을 경상남도가 지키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.
왜 제보하느냐 따지는 공무원도 있고요. 또 어떤 공무원들은 왜 그런 걸 가지고 도까지 가느냐 두고 보자는.
경상남도는 실명 공개의 경우 올 들어 시정한 사안이며 올 연말이면 임기가 끝나는 명예감사관들이 탄원서까지 낸 배경을 모르겠다는 입장입니다.
일반 민원에 준하여 작년까지는 어떤 어떤 명예감사관 제보를 했다 이래 나갔었다가 이의 제기가 있어가지고 올해부터는.
도의회가 발의한 이 조례는 명예감사관을 시장 군수의 추천을 받아 도지사가 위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경상남도가 공개 모집하던 명예감사관을 시장 군수가 사실상 뽑게 되면 공익 제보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겠냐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.
시군에서 추천제로 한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분은 안 뽑아줍니다. 저는 봅니다.
명예감사관의 제보 건수가 지난해 10건, 올해는 12건에 그쳐 제도 자체가 유명무실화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. 시행 6년을 넘긴 명예감사관 제도, 이래저래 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이준석입니다.